얘들아 안녕. 나 돌아온 장수 꼰대아재야. 그래서 줄여서 앞으로 돌아온 꼰대아재라고 할게. 지난번에 장수 아저씨였는데 요즘 나를 보고 뭐 꼰대 같아라고 안티하는 놈들이 있어. 그래서 내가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받아줄게. 그래, 꼰대아재야. 앞으로 이 꼰대의 시각으로 젊은 것들 정신 차리게 내가 확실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겠어. 오늘 이 꼰대아재가 이야기할 내용은 준석이야. 준석이. 며칠 지나면 준석이가 당 대표가 되겠지. 그런데 걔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. 소년 출세는 그야말로 걔한테는 지옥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. 소년 급제하면 인생 필망이라. 그러니까 어릴 때 출세를 하면 인생 망가지기가 십상이다. 자, 그런데 준석이가 공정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하고 그래서 젊은 사람의 희망이라는데, 너들 이 방송 듣는 너들은 준석이가 공정 정의니 뭐 2030의 희망이니 이런 너들과 비슷한 것 같이 차원이 달라. 너들이 준석이를 지지하는 것은 그거는 계급 배반이야. 배반, 배반. 왜 배반인 줄 알아? 준석이는 2012년에 지금부터 9년 전에 얼추 10년이 다 돼가지. 그 뭐 야학했다는 경력, 대표 교사라고 돼 있더만 뭐 야학하는 단체, 그리고 뭐 클라스 스튜디오, 뭐 벤처 기업인지 뭐 하는지 거기서 준석이 돈 벌었다는 이야기는 듣지 못해서. 그런데 오로지 아버지 백으로, 아버지 스펙으로 준석이는 박근혜 정권의 비대위원으로 들어와 최고위원급이 된 거지. 박근혜하고 앉아서 옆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정치판의 훌륭한 장식물이 된 거야. 원래 정치판에는 2030을 대우 안 하지. 기득권 기성 어른들이 다 해먹어. 꼰대 아저씨는 말은 정확하게 해. 그래서 항상 보면 꽃이 필요해서 여자들을 꽃으로 갖다 놓고, 그 꽃으로 갖다 놨는데 너무 커버린 게 저 나경원 꽃이야. 또 젊은 아들이 필요하지. 그래서 여야가 구색으로 아들을 갖다 놓지. 그 중에 하나가 준석이지. 그러면 그 아들을 로또 복권을 뽑아서 갖다 놓나? 그건 아니야. 너네들이 아무리 2030 청춘이라도 너네들이 준석이처럼 저런 1, 2당에 가서 최고위원이 될 수는 없는 거야. 그러면 준석이는 어떻게 됐냐? 세상이 다 알잖아. 준석이 아버지 이수월, 앞으로 이 사람이 수월찮은 인생을 살아요. 그 이야기를 이 꼰대 아재가 해줄게. 이 이수월은 유승민과 고등학교, 대학교 동기야. 굉장한 관계지. 경북고등학교 57회, 58년생 동기야. 그래서 이 동기 중에는 주성영이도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서울대 경제학과도 또 동기야, 아버지가. 그래서 유승민의 딸 유담이하고 준석이하고도 서로 잘한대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놀러가가 계곡에 부모들끼리 그냥 소주 한잔 할 때 아들은 같이 빨가벗고 그렇게 물장구 치던 그런 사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준석이가 서울에서 과학고를 다녀서, 자, 공부도 좀 했겠지. 근데 과학고에서 140명 중에 한 40등 했대. 그런데 준석이가 카이스트를 갔다가 때려치우고 하버드로 간 거야. 머리 좀 돌아가고 그거 인정해. 능력이 있다라는 친구라는 것은 그거를 꼰대 아재가 부정하면 내가 애들한테 질투하는 거지. 능력이 있어. 그런데 이 나라가 능력 있는 사람이 한두 분이야. 그런데 능력 있다고 다 성공하고 능력 있다고 소년급제하는 건 아니지. 그럼 준석이가 이 비대위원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정치판에서 문댔어. 물론 방송 출연 좀 해서 출연료 챙긴 게 유일한 수입일 수 있는데, 그 방송 출연이라는 게 나도 많이 <laughs> 해봤지만 그야말로 티끌 모아 태산도 안 되는 게 방송 출연료야. 나가면 10만 원, 15만 원, 20만 원 주면 절하고 싶은 게 방송 출연료야. 그렇기 때문에 준석이가 방송에 좀 나갔지만은 그거는 준석이 품위 유지비나 여자친구하고 술 마시는 돈도 안 됐을 거야. 그런데 작년에 준석이가 국회의원 출마를 했지. 근데 준석이는 출마를 몇 번 했냐? 준석이가 85년생인데 지금 우리 나이로 하면 37, 뭐 이쯤 될 거야. 그런데 37에 벌써 국회의원을 3번 떨어졌어. 나 이건 정말 준석이가 특권 계급이라고 생각해. 나는 이미 이 꼰대 아재는 20년 전에 한번 떨어지고 난 뒤에 돈이 없어가지고 국회의원 좀 하고 싶었어, 솔직하게. 꼰대 아재는 솔직하잖아. 그런데 돈이 없어서 묵고 살 돈도 없는데 꼰대 아재가 이 국회의원 출마할 돈이 없어서 정치판에서 선거를 그 뒤로는 사실상 안 나갔어. 그런데 준석이는 3번을 떨어졌어. 2016년에 노원병에 새누리당으로 국회의원 총선에 나갔다가 낙선. 2018년에 다시 또 보궐선거에서 안철수가 아마 대선 나간다고 <laughs> 해가지고 안철수 자리가 비니까 준석이가 바른미래당으로 나갔다가 또 낙선. 그리고 작년에 총선에는 또 미통당으로 나갔다가 또 낙선. 이게 무슨 과거에 YS DJ 시절도 아니고 우리 나이로 37에 국회의원 선거 3번 나가서 3번 떨어졌다. 와, 준석이 능력 있다는 거야. 정말 존경해. 이 꼰대아재는 3번 나가서 3번 떨어졌다가는 그야말로 숟가락도 없을 거야.
근데 준석이는 나갈 때마다 당이 달라. 그래서 각자 다른 당의 이름으로 세 번 나가서 세 번 떨어졌어. 그러면 준석이는 지금 빚이 한 4억, 10억쯤 돼야 되지. 그런데 작년에 준석이가 재산 신고를 한 걸 보면 3억 8,102만 원, 막 2만 원은 빼고 3억 8,100만 원 깎아줄게. 2만 원. 3억 8,100만 원이면 한국 국민의 평균 중위 소득보다 더 많은 거야. 나이 37에 직업을 뭐 하나 가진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정치판에서 그냥 뺀질뺀질 돌아다닌 준석이가 재산이 한국 국민 평균 소득보다 더 커. 근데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지. 준석이의 코인은 빠졌어. 준석이 코인이 2019년에 김작가 TV라는 데 나와서 10억은 안 된다 이랬거든. 몇 억이냐니까 얼버 물어서 주변에서는 한 7, 8억 될 게다 그랬어요. 그런데 준석이가 5억을 가지고 있었다 치자. 그런데 지금 한 5배쯤 올랐거든. 그때 비해가지고. 그러면 준석이는 코인에서만 지금 한 20억이나 25억쯤 가지고 있을 거야. 그러니까 항간에 떠돌아다니는 이야기. 준석이가 선거 여러 번 치를 만큼 돈 벌어놨다. 코인으로. 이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야. 그래서 코인 좀 하고 산다는데 좀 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정치 안 한다 하면 어디 나와가지고 코인으로 돈 버는 거래왕 이준석 이런 식으로 신문에 날 수준은 된다 이거예요. 그러면 준석이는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돈에 눈을 뜨고 또 얼마 전에 뭐 김은혜하고 공방전을 주고받으면서 돈도 좀 많이 가지고 싶다 이런 말을 또 했더라고. 근데 준석아, 정치하면 돈을 잃어야 정상이지 니처럼 10년 백수에 3번 떨어지고 재산이 3억 8천이 넘고 코인이 한 20억 이상 가지고 있다면 너는 재산이 지금 한 25억 가까이 될 걸로 보이는데 이게 정치냐? 이건 정치가 아니다. 근데 준석이는 어떻게 과학고등학교도 가고 카이스트를 다니다가 때리치우고 하버드로 가고, 아마 보통 사람은 과학고등학교 나와가 카이스트 다니다가 때리치우겠다면 아버지한테 빰을 왕복으로, 야 임마 거기까지 보낸다고 내가 든 돈이 얼만데 또 미국 유학 가. 근데 준석이는 이걸 해요. 그럼 준석이의 아버지 유승민 친구 이수월 씨는 뭐 하던 사람일까? 요 사람이 보니까 유승민의 친구들을 해가지고 유승민이 띄우는 영상을 찍은 거 있는데 거기도 등장을 했더라고. 딱 보면 거기 등장하는 몇 사람 중에 누가 준석이 아버지일까 하면 전부 준석이 아버지라고 딱 찍을 만큼 준석이하고 이렇게 오목하게 튀어나온 입 그리고 튀어나온 눈 딱 판박이더만. 준석아 그래서 참 아버지 많이 닮았대.
그런데 이 아버지가 서울대 경제학과 나왔어. 경북고등학교에. 그러니까 완전 KS 맞지, 그지? 경북고등학교 K, 서울대의 S. 근데 서울대에서도 경제학과를 했어. 그래가지고 유승민이하고 대학 4년도 같이 다녔다. 그러니까 아마 이 준석이 아버지의 아버지도 대구에서 힘 좀 주고 사는 사람일 거다. 요거는 분명한 이치야. 그래서 굿모닝 신한증권의 강남지점장. 야, 이거 강남지점장 할 정도면 그건 뭐 돈 좀 많이 벌었다고 봐야 되지. 그 다음에 이 신한증권의 국제영업부장. 그래서 은행 증권가에서 할 만큼 해먹고 하이드로젠 파워라는 회사가 문제가 생겨가 법정관리에 들어갔는데 여기에 이제 법정관리인 사장으로 들어가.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간 다음에 이 회사가 삼보산업으로 인수가 됐는데 이준석 때리면 이제 준석이가 많이 출세해서 준석이 영관주가 나와. 황장수는 죽기 전에 <laughs> 황장수 때려서 황장수 영관주가 <laughs> 나올까? 그래서 준석이 아버지는 그 뒤에도 엠텍 비전이라는 회사에 감사를 하고 보성토건의 대표이사 관리인을 하고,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항간에 굉장히 시끄러웠던 이야기가 있어. 중국계 회사에 준석이의 아버지가 감사로 가 있다. 기다 아니다 기다 아니다 이랬는데 제대로 부정을 못하고 있어. 내가 볼 때 넥스트 아이라는 회사를 중국의 미용 회사 중에 제일 큰 유미도 뷰티라는 회사가 인수를 해서 거기에 중국 여자 진광이라는 자가 회장이야. 그런데 이 회사에서 지금 미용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헬스케어, 뭐 화장품 이런 것까지도 하려고 해. 원래 이 회사는 다른 거 하던 회사인데 아마 우회 상장시키려고 인수를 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중국이 한국에 진출하는 회사의 준석이 아버지가 비상금 감사로 이 사진 찍은 게 나와. 경력으로 딱 나오는 거 보면 일치해. 사진도 거의 담았어. 과거 유승민이 칭찬하던 그 사진에서 안경만 하나 딱 끼우면 준석이 아버지고 이름 나이도 똑같은 걸로 지금 나와. 그래서 최근에 국적법 개정이나 이 친중 분위기가 있는데 이 부분이 참 아버지 잘 뒀어. 준석이 아버지가 그냥 세계적으로 날고 기어요. 요즘 이 중국이 대세라고 또 중국 관련 회사 감사까지 하고 계셔. 어쨌거나 준석이는 벤처 사업을 했지만은 결과가 없어요. 준석이가 벤처 사업에서 무슨 벤처 사업으로 돈 벌었다는 거 아는 사람 유평에 신고하면 내가 후사를 해드리겠어요. 그래서 돈을 벌지 않은 벤처 사업을 하면서 정치판 10년 건달을 하고 코인이 한 20억쯤 돼 보이지 않을까 추정돼.
거기에다가 지금 재산도 신고 재산이 3억 8,100만 원. 준석이는 아버지 잘 만나서 그야말로 오렌지로 살았고 아버지의 또 인맥으로 유승민을 통해 박근혜까지 연결되어 가지고 거기서 정치 시작을 최고위원급으로 하고 박근혜가 자기를 만나러 와서 2시간 동안 대화를 나눴다고 자랑을 해. 그러다가 준석이는 그로부터 4년 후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고 맛이 가니까 나는 박근혜를 모르고 탄핵하자. 나는 박근혜한테 뭐 신세 진 게 없어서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준석이는 그러면 안 되지. 큰 신세를 졌는데. 그래서 요리조리 요리조리 양지만 쫓아다니다가 오늘날 우리 준석이가 이제 며칠 후 며칠 후면 당 대표가 되게 생겼어요. 준석아, 이 꼰대아재가 볼 때 코인은 확실히 터져. 코인 터지면 전국의 600만 코인 피해자가 전부 니한테 몰려가가. 당 대표가 코인 왕이니까 우리 코인 피해 좀 보상해달라 할 거야. 참 그럴 때는 니 그 정당이 국민의 힘인지 똥인지 시급하게 똥 싸게 생겼다. 자, 준서가 꼰대아재 말 안 듣고 까불락거리다가 너 참 이제 올라갈 만큼 갔다가 아주 추락이 그보다 몇 배로 빠른 속도로 하는 것만 남았다. 알간? 아, 쏘리. 오래간만에 이 돌아온 꼰대아재를 하다 보니까 감을 잃었다. 자, 준서가 내 폭탄 받아라. 알간!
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